오늘 수요예배 때 우리가 창세기 삼십칠 장 십구 절 말씀을 가지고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라는 말씀을 함께 먼저 이 시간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어, 이 시대는 꿈을 얘기하는 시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꿈을 잃어버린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어, 청소년들이라든가 아니면 초등학생들에게 너 꿈이 뭐니? 라고 물어보게 되면은 선뜻 자기의 꿈을 말하는 아이들이 별로 없습니다. 아마 그만큼 이 시대는 꿈을 꿈을 꾸지 않고 또 꿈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시대를 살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가만 생각해 봤습니다. 왜 오늘 청소년들 아이들과 우리 아이들에게는 꿈이 없을까? 아마 이런 것 같습니다. 자기가 공부를 못하면 꿈도 못 꾼다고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자기가 성적이 안 좋으면은 꿈도 못 꾼다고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왜 그런 생각하셨을까? 제가 이렇게 알아보니까요, 그것은 우리 기성세대들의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꿈을 심어줄 때 항상 이렇게 꿈을 심어주는 것 같아요. 너 열심히 공부해야 좋은 대학 간다. 너 열심히 공부해야 어, 직장 생활할 수 있다. 너 꼭 좋은 직장에 취직해야 된다. 공무원 돼야 된다. 이렇게 어른들의 생각과 꿈을 아이들에게 실현해 주니까 아이들은 어른들의 꿈이 자기의 꿈이 되는 것이 싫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른들은 인생 살아다 보니까 아, 이렇게 사는 것이 진짜 잘 사는 거구나. 안정적으로 지내는 게 잘 되는 거구나. 때로 인생 살다 보니까요, 안정적으로 살아가는 것 자체를 생각하다 보니까 좋은 직장 가라, 공무원 되라, 무엇 해라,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겁니다. 기성, 기성세대들이 강요하는 그 꿈을 아이들은요, 자기의 꿈으로 간직하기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꿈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꿈을 있다고 얘기하는 아이들에게 물어보게 되면요, 아이들이 꿈을 얘기하는데 그 꿈이 어떤 건지 아십니까? 뭐 연예인, 뭐 좀 더 뭐 변호사, 뭐 유튜버. 여러분, 아이들이 꿈을 물어보게 되면요, 대부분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거 아십니까? 지금까지 얘기했던 모든 것들은 꿈이 아니고요, 직업이라는 거. 우리가 꿈을 물어볼 때 아이들은요, 직업을 대, 대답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들이 이 땅 가운데 꿈을요, 직업으로 착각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진짜 꿈이 뭔지를 우리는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꿈은 직업이 아닙니다. 장래희망이 꿈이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 꿈은 언제나 그렇다고 그 직업을 꿈이라고도 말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물론 판사가 되고 변호사가 되고 선생님이 되는 거 꿈이겠죠. 그러나 그것은 꿈이 아니라 직업인데, 그 직업이 꿈이 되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그 직업이요, 명사가 아니라 동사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선생님, 판사, 변호사, 이건 직업이지만 내가 선생님이 되어서 진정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내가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가르침을 가르치겠습니다. 내가 요리사가 되어서 정말로 맛있는 음식을 누군가에게 해주겠습니다. 내가 변호사가 되어서 정말 억울한 사람들의 그 일들을 해결해 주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게 이게 진짜 꿈이거든요.
꿈은 그래서요, 명사가 아니라 동사입니다. 동사. 내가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이렇게 된 다음에 이걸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동사, 이게 진짜 꿈이거든요. 이제 여러분 자녀들에게 너 커서 뭐가 되고 싶니? 꿈이 뭐니? 이렇게 물어볼 때는요, 그 아이들이 만약에 명사로 답했다면은 여러분이 동사까지 물어봐야 됩니다. 그거 하고 그렇게 돼서 무엇 하려고 라고 물어보는 게 진짜 그 아이의 꿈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에게 명사가 아닌 동사의 꿈을 꾸게 만들어주고, 그럴 때 진정 그 아이들은요, 이 땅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꿈꾸는 자가 된다고 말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꿈이 있는 아이들은요, 최악의 상황에서도 최선의 상황으로 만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까 읽었던 우리가 짧은 이 말씀 있지 않습니까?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이거는요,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비웃는 말이에요. 아우, 저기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세상 사람들은 요셉의 꿈을 비웃었습니다. 저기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 세상 사람들의 비웃음의 꿈을 요셉의 트레이드마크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요셉 하면 어떤 생각이 납니까? 꿈꾸는 사람이라는 대명사가 그의 이름에 따라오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꿈꾸는 꿈을요, 비웃을 겁니다. 그게 무슨 꿈이야? 그거 가지고 어떻게 살 수 있겠어? 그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서 꿈을 꾸게 되면은 아무리 하찮은 꿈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은요, 그 꿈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위대한 꿈으로 만들어줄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상식이 동하는 꿈은요, 그냥 상식일 뿐입니다. 우리들의 꿈은요, 상식을 뛰어넘는 꿈일 거거든요. 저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이 땅 가운데 상식적인 꿈을 꾸는 아이들이 아니라요, 상식을 뛰어넘어 허황된 꿈이라 하더라도 그 꿈을 가지고 명사가 아닌 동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응원해주고 우리가 곁에서 그 아이들을 케어해준다면 이 아이들은 이 땅 가운데요, 요셉 같은 꿈꾸는 자가 되어 이 시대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 아이들의 두 손을 통하여 이뤄가는 그런 귀한 자녀가 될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우리가 볼 영화는요, 바로 그런 영화입니다. 오늘 우리가 볼 영화는 이 업이란 영화인데요. 사실 이 업이란 영화는 저도 많이 봤습니다. 근데 이 업이란 영화는요, 제가 볼 때 그런 것 같아요. 아이들을 위해 만들었는데 사실 이거는 자세히 보게 되면요, 어른들을 위한 애니메이션입니다. 어른들을 위한 노래 같아요. 제가 나중에 우리 여러분 이제 영화를 보시겠지만 이 영화에 보게 되면 집을 이렇게 이, 이 할아버지가, 칼 할아버지가 수천 수만 개의 풍선을 띄워가지고 집을요, 하늘로 띄워버립니다. 제가 볼 때 그 어렸을 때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아니라 제가 불렀던 그 이게 제 시대 때 그런 노래를 불러봤거든요. 혹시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 옛날에 그 대중가수 중에 다섯 손가락이라는 그 그룹이 있었어요. 그 그룹이 이런 노래를 부릅니다. 그, 그 노래가 보면은 그 어린 시절에 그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하늘 높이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뭐 이런 노래가 있어요. 저는 그, 그 노래가 이 영화를 볼 때마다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쨌거나 이 칼이라는 이 할아버지에게는 엘리라는 이 부인이 있었는데요. 이 칼과 엘리라는 이 부부는 이 꿈이 있었습니다. 어떤 꿈이냐면요, 남아프리카에 있는 파라다이스의 폭포를 보러 가는 것. 그 꿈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는데 그만 이 사랑하는 엘리라는 이 자기 부인이 죽고 맙니다. 그래서 칼 할아버지는 자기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될 흔적인 이 집을 끝까지 지키려고 그러는데 지금 그쪽 동네가 재개발이 돼버리는 거예요. 공사업자가 와가지고 맨날 집 팔라 그러면 이 칼 할아버지는 옛날에 까칠하지 않았는데 아주 까칠한 할아버지로 바뀌어버리게 됩니다. 공사업자가 맞으면 통보해줘. 내일까지 안 하면 이 집 밀어버리겠습니다. 근데 칼 할아버지에게는 자기 부인과 함께 엘리와 함께 이 집이 자기의 모든 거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수천 수만 개의 풍선을 달아가지고요, 그동안에 해보려고 했지만 못 해봤던 모험을요, 이 집을 통째로 날려버려가지고 그 꿈꿨던 파라다이스 폭포를 향해서 집이 날아가는 그런 장면으로 영화는 시작되게 됩니다. 근데 이 칼 할아버지와 함께 이 모험을 떠났던 친구가 한 명인데 그게 누구냐면은 러셀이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는 원래 불청객이었어요. 이 친구는 경로봉사활동 배지 때문에 그 할아버지 찾아왔다가 그 집에 숨어서 함께 할아버지와 함께 그 여행을 떠나게 되는 그런 아이로 나오게 됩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 영화를 다 보실 때 여러분 가운데 한 가지 생각을 하고 하나 보셔야 될 게 하나 있는데요. 왜 이 영화의 주인공은, 아니 이 왜 영화 감독은요, 이 영화를 왜 업이라는 이름으로 지었을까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감독이 업이라로 지은 이유는 이 영화에 고스란히 정신에 담겨져 있거든요. 왜 수많은 영화 중에서, 왜 제목 중에서 이 감독은 왜 업이라고 이 제목을 지었을까? 이 업이란 감독이 피터 파크, 피터 파크 이 그 감독이 이 업이란 영화를 만든 다음에 인터뷰에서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인터뷰를 읽어드릴게요. 칼은 아내와 함께 꿈꾸던 여행을 떠난 적은 없지만 이 일을 통해 인생 최대의 모험을 누렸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삶을 정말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는 가족과 친구들, 그리고 매일 일어나는 사소한 사건들이다. 그런 게 인생이다. 이게 바로 업을 만든 이 피터 파, 피터 닥터라는 감독이 이 인터뷰 도중에 했던 말이거든요. 여러분들 이 말을 생각해 보면서 혹시 여러분이 어릴 적 생각했던 꿈들, 혹은 지금 이 영화가 왜 업이라고 했는지가 대해 여러분이 한번 이 영화를 통해서 본다면 이 영화는요, 또 다른 메시지로 우리 가운데 오늘 감동으로 다가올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영화 설교를 통하고 또 어린이와 함께하는 꿈의 극장을 통해서 여러분들도요, 잃어버리는 꿈을 꿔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아, 잘 보셨습니까? 네, 애들보다는 우리 어른들이 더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해요. 네. 영화는 우리에게 많은 메시지를 줍니다. 아, 나중에 이 그 카레하는 이 할아버지가 변화되는 거 혹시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 카레 할아버지는 자기 부인 엘리를 위해서라면, 그 추억을 위해서라면 자기의 모든 것들, 현실 세계를 부정하면서, 사실 이 할아버지 칼은 과거에 묶여 있는 사람이거든요.
아, 이런 할아버지의 그 과거에 묶여있다는 걸 극단적으로 보여준 것이 그 케빈이라는 새가 그물에 걸리고 자기 집에 불탔을 때 그 할아버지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케빈이라는 새를 구할 것인가, 자기의 추억인 집을 구할 것인가. 그때까지 할아버지는 자기 추억에 묶인 사람이다 보니까 케빈, 즉 자기와 함께하는 소중한 더, dog라든가 캐빈에 대해서는요, 사실은 그것에 대해서는 신경 안 쓰고요. 자기 과거에 집에 집착하는 나머지 이 케빈이 그물에 걸려, 어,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집을 구하는데 신경 쓰게 되죠. 나중에 이, 이 칼이 그 부인과 함께 모든 추억을 다 이루기 위해서 파라다이스 폭포에 집을 안착을 하지만 사실 그 주, 자기에게는 아무도 없었던 거죠. 케빈이란 새도 어, 러셀이라는 친구도 없어진 겁니다. 그때 이, 이 케빈이, 아, 그 이, 이 칼의 할아버지가 이 잡힌 케빈과 그리고 러셀을 구하러 갈 때 그때 자기의 집에 있는 모든 것들을 여러분 버리는 거 여러분 보셨습니까? 집에 있는 것을 버리기 시작하면서 집이 다시 뜨기 시작하는 거. 그게 이 칼 할아버지의 이 가치관이 변화인 겁니다. 아, 과거에 얽매이지 않겠다는 것이죠. 지금 내게 있는 소중한 사람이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토록 엘리라는 여자와 함께 그 집에 있는 모든 것들이 추억이고 자기 것인데 불구하고 그걸 하나하나 버립니다. 가구도 소파도 내 부인과 함께던 냉장고나 모든 것들 다 버리죠. 버리고 나서 집이 뜨게 됩니다. 그리고 이 칼은 지금 자기에게 소중한 사람이 누구인가를 찾아서 그 모험을 떠나게 되고 거기에서 케빈을 구하고 또 러셀을 구하는 가운데 영화는 끝을 맺게 됩니다. 마지막 엔딩 장면은 이 그 러셀이라는 친구와 함께 이, 이 칼이 그, 어, 그 아이를 이렇게 아들로 삼게 되는 장면이거든요. 그, 이, 그, 그 친구에게는 아빠가 없어요. 아까 여러분 맨 마지막 장면에 이 배지를 달 때 엄마만 있었지 않습니까? 아빠가 없는 아이인데 이 칼 할아버지가 그의 아빠가 되어주면서 진정한 가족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영화가 업이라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왜 업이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바로 그겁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라는 겁니다. 과거에 묶인 사람은 내일의 미래의 꿈으로 나갈 수가 없다는 얘기죠. 찰스 먼츠라는 여러분 사람 보이셨죠? 자기가 목표했던 것을 꿈꾸기 위해서 절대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말하면서 거기서 늙을 때까지 그 새를 찾았던 그 찰스 먼츠. 그 사람은요, 그 꿈은요, 자기의 꿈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평생을 살았던 사람의 단면을 보여주거든요. 누군가의 꿈을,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꿈을 사는 사람은 비참한 결론을 맞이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이 찰스 먼츠라는 사람이 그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끝까지 그 새를 찾기 위해서 거기에 정글에 남아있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영화 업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라고요. 미래의 꿈이 있다면 현재 내, 내 주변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라고요. 여러분에게 지금 현재 소중한 가족이 있습니까? 함께 하십시오. 그때 우리의 모든 과거를 떨쳐버릴 때 우리는요, 꿈을 향해서 올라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영화 업은 우리에게 그것을 메시지로 던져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꿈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요. 여러분 주어진 현실 속에서 지금 내 옆에 있는 소중한 가족들을 함께 여러분 손 맞잡고 여러분의 꿈을 이뤄나간 여러분 인생길 다 될 수 있기를 여러분 바라겠습니다.